안녕하세요. 독일 소식 전해주는 독일 노아맘입니다. 잔인한 달 4월. 독일 정부는 코로나 대처에 대한 탁상공론과 시행착오로 그 신뢰를 하락하는 잔인한 4월을 맞고 있습니다. 첫째, 2년 만에 병원과 요양시설, 대중교통 외에는 마스크의 의무화가 해제됩니다. 학, 학생들 수업 시간이라든가 슈퍼마켓, 대형마켓은 자발적으로 책임자가 결정할 권한을 갖게 돼요. 이 결정이 옳은지 우려하는 시민과 자기 자신의 안녕을 위해서 계속해서 마스크를 착용하겠다는 시민의 목소리가 커가고 있습니다. 두 번째 갈방질방 독일보건부장관 라우터바흐는 코로나 양성 확진자가 본인이 자가격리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. 결정해도 된다고 발표했다가 다른 당의 반대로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. 이로써 그는 하루 만에 그의 결정을 철회하고 코로나 양성 확진자는 5일의 자가격리를 해야 된다고 다시 발표함으로써 신뢰를 잃은 계기가 되었어요. 왜들 이러시는지 모르겠어요. 세 번째, 독일 수상 쇼르츠와 보건부 장관이 60세 이상의 고령자에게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겠다는 결안이 다수 정당의 반대에 부딪혀 결렬되었어요. 이번 한주 독일 정당의 지난한 토론과 결정, 그리고 그 결정에 또 다른 법목을 통해. 독일 정부는 물론 그 시민들까지 갈팡질팡 하는 한주였어요.